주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아론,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이스라엘 원로 70명이 산으로 올라와 내게 경배하라. 그러나 너 혼자 내게 가까이 오고 다른 이들은 멀리 서 있어야 한다. 모세는 주님의 모든 말씀과 법규를 백성에게 전했습니다. 백성은 한 목소리로 응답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실행하겠습니다. 그는 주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이튿날 아침 제단을 쌓아 12기둥을 세웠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하는 기둥이었습니다. 젊은이들이 번제물을 바치고 모세는 그 피의 절반을 그릇에 담고 나머지는 제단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계약서를 읽어 들리자 백성은 다시 외쳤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실행하고 따르겠습니다. 그때 모세는 피를 백성에게 뿌리며 선언했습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이 모든 말씀에 따라 너희와 맺으신 계약의 피다. 그 후 모세와 아론, 나답과 아비후, 원로 70명이 올라가 이스라엘의 하느님을 뵈었습니다. 그분의 발밑은 사파이어처럼 맑고 푸른 보석 같았으며 하늘 자체처럼 찬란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을 내치지 않으셨고 그들은 하느님 앞에서 먹고 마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모세를 다시 부르셨습니다. 산으로 올라와 내가 돌판에 새겨준 율법과 계명을 받으라. 모세는 여호수아와 함께 산으로 오르며 장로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오. 아론과 후르가 있으니 분쟁이 있으면 그들에게 가시오. 모세가 산에 오르자 구름이 산을 덮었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시나이 산 위에 머물렀고 엿새 동안 구름이 산을 감쌌습니다. 이레째 되는 날 주님께서 모세를 구름 속으로 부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눈에는 주님의 영광이 마치 산꼭대기에서 타오르는 불길처럼 보였습니다. 모세는 산으로 들어가 40일 40밤 동안 구름 속에 머물렀습니다. 하루 한 장씩 믿음의 여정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을 모두 기록하는 그날까지 따뜻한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